화법과 작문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이고요. 앞으로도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테니까 필요한 사람들은 참고해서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문제를 출제할 때도 지금 요 문제들을 바탕으로 할 거니까요. 참고해두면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제일 먼저 화법 5번 문제입니다. 스마트폰에 관련된 연설문인데요. 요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따가 여기 그 파일은 올려둔 거를 참고하시고, 네, 파일은 올려둔 걸 참고하고 그걸 보면서 내 이야기를 문제를 푼 다음에 요거를 보고 있으리라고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가장 먼저 1번 문제입니다. 위 연설을 계획하면서 생각한 내용입니다. 위 연설에 반영되지 않은 것에 대한 문제인데요. 먼저 연설문에 반영된 것들부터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청중의 경험, 스마트폰에 관련된 청중의 경험을 환기해야 되겠어 라는 내용은 여기 있어요. 청중들의 반응을 확인한 후라고 되어 있죠. 스마트폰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라고 하면서 청중들의 경험을 환기하는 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공적인, 그러니까 나랑 친구랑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강의를 하고 연설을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청중을 높이는 말투를 사용해야 되겠다. 이건 기본적으로 높임법에 관한 이야기죠. 그리고 나를 자신을 낮춰서 저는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거를 압존법이라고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코치님이나 선생님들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통해서 청중을 높이는 말투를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청중이 연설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낯선 용어의 의미를 알려줘야 되겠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여기 나와 있죠. 이 단어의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해서 낯선 단어가 어떤 단어인지를 여기서부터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3번도 반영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4번입니다. 질문 형식을 사용해서 너네들이 스마트폰에 끌려다닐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능동적으로 활용을 잘 해야 된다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것도 제일 마지막에 있습니다. 질문의 형식으로 너네들은 어떤 길을 선택할래? 스마트폰을 걱정하는 것보다 너네들이 스마트폰을 능동적으로 활용하면서 미래를 모색해보는 게 어때? 라고 질문 형식으로 능동적인 태도를 제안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4번도 적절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반영되어 있지 않은 것, 즉 위에 내용이 없는 것은 5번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학생의 자료 활용 전략으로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이 전문가 인터뷰가 나오고요. 전문가 인터뷰는 보다시피 소비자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옷을 사거나 여러분들이 갖고 싶은 것을 살 때 직접 백화점이나 마트에 가는 것보다 쿠팡이나 11번가 같은 그런 곳에 가는 것을 즐기게 되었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백화점과 대형마트의 고객 수는 점점 감소하게 되고 디지털 플랫폼, 그러니까 쿠팡이나 11번가 옥션이나 G마켓 같은 데서 구매해서 그렇게 구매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과 관련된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디지털 플랫폼에 접속해 쿠팡이나 그리고 11번가에 접속해서 그런 소비자가 늘고 있다는 내용을 바탕으로 소비 산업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은 적절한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2번에서는요. 사람들의 음악 감상 능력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런 내용은 전혀 나타나지 않죠. 그냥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구매해서 듣는다. 멜론이라든지 아니면은 벅스뮤직 같은 데 접속해서 듣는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감상 능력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3번입니다. 필요한 인재상과 인재를 교육하기 위한 교육 방식에 관한 얘기인데 위의 내용은 전혀 상관이 없죠. 교육 방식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4번입니다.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했는데 통계 자료, 예를 들면 소비자가 몇 퍼센트 늘었다든지 몇 퍼센트 줄었다든지 그런 이야기는 전혀 없지요. 그러니까 적절하지 않고요. 기업의 재무구조와 인력 채용 방법, 이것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위의 내용에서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여기서 인터넷 뱅킹 사용자가 많이 늘었다고 들었다. 학생 1번입니다. 자신의 경험, 그러니까 나도 송금할 일이 있으면은 인터넷 뱅킹으로 한다. 자신의 경험에 관련된 이야기가 맞겠지요. 학생 2번입니다. 추가 정보를 찾아봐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추가 정보가 다른 정보를 좀 더 검색해봐야 되겠어. 이렇게 추가 정보를 찾아봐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요. 3번입니다. 신뢰성과 근거 유무를 판단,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네가 말하는 사람, 네가 지금 제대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면서 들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 이야기가 있죠. 너 연설 내용을 못 믿겠다. 왜냐하면 너 통계 자료도 없이 네 말로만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지 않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뢰성, 네 말을 과연 믿을 수 있는가, 그리고 근거가 있는가, 통계 자료 있어 없어, 이거를 판단하면서 들었다. 적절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학생 1번과 3번은 배경 지식과 관련지어, 배경 지식이란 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야구나 럭비를 할 때 처음에 야구나 럭비를 시작하기 전에 최소한 야구 규칙, 예를 들면 야구는 1번부터 9번까지 야수가 있고, 그리고 총 투수와 포수까지 11명, 포수, 투수까지 해서 총 10명이 라인업에 그 선발에 들어간다라든지, 럭비는 솔직히 내가 잘 몰라서 미식축구랑 다르다는 것은 알고, 그리고 스크럼을 짜서 공을 먼저 터치를 하는 사람이 이긴다는 것, 이 정도가 내 배경 지식이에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기 전에 그 운동에 관해서 갖고 있던 최소한의 지식, 그런 거를 배경 지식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관련 지어서 얘기하고 있다는데 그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배경 지식에 관한, 이거를 접하기 이전부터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지식을 배경 지식이라고 하는데 그런 내용은 없지요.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번입니다. 학생 2와 3은 연설자의 주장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부정적인, 예, 여기서 연설자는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통계자료 없이 너 말로만 주장하고 있다. 굉장히 부정적으로 비판하고 있죠. 그런 점에서 5번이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